첫 장과 공비 각각 영이 아닌 두 등비수열 A and B에 대하여 두 급수가 각각 수렴하고, 그 다음에 이거 만족할 때 뭐 구하라. 하나씩 보겠습니다. 등비수열 그랬죠. 그리고 급수 합이네요. 그럼 요거를 첫째 항을 제가 A로 보고 공비는 R 이렇게 보고 B에는 첫째 항을 B, 공비를 S 이렇게 볼게요. 수렴하니까 R과 S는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가 돼야 될 거고요. 그리고 뭐 곱한 거 곱하면은 첫째 항은 A와 B 곱한 게 되고요. 공비는 R과 S를 곱한 게 됩니다. 그래서 이 좌변은요, 등비급수 공식 일 빼기 공비 곱 알에스 분의 첫째 항이 에이비 이렇게 되고요. 그다음에 요거는요, A에 일 빼기 공비 분의 첫째 항, 그 다음에 이거는 일 빼기 공비 S분의 B 이렇게 됩니다. 첫째 항 공비 영이 아닌 때문에 양변 에이비로 나누면은 다 이렇게 사라질 거고요. 분모끼리 같아야 되겠죠. 요거 전개시켜 보면 일 빼기 알에스고요. 우변 곱해보면 일 마이너스 R 마이너스 S 더하기 알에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일 이렇게 사라지고요. 이거 넘기면 R 플러스 S는 넘어가면 두 배의 알에스, 자, 이런 관계식을 얻을 수 있어요. 또는 요거 양변을 알에스로 나눠보면은 이거는 이제 S분의 일이죠. 이건 R분의 일이고, 그래서 R분의 일 더하기 S분의 일이 이, 뭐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뭐 똑같은 거예요. 그 다음에 요 조건, 요거 보면 이제 절대값이 있어요. 절대값이 있으면 우리가 공비를요, 요거 좀 두 칸씩 차이 나죠. 두 번씩 건너뛰기 때문에 공비를, 자, 공비가 원래 R 제곱인데 절대값 있으니까 이렇게 보면 돼요. 절대값 R의 제곱. 공비를요. 첫째 항은 두 번째 항이니까 에이알의 이거 절대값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러면은 좌변 한번 써볼게요. 좌변은 일 마이너스 요겁니다. 공비가 절대값 R의 제곱분의, 자, 첫째 항이 절대값 에이알이고 앞에 삼 있으니까 삼의 절대값 에이알 이렇게 되고요. 우변은요, 마찬가지로 똑같이 해보면은, 자, 이거는 이제 공비가 절대값 R의 세제곱 이렇게 됩니다. 분의 첫째 항이 에이알의 제곱의 절대값 이렇게 되죠. 앞에 칠이 있으니까 칠의 절대값 에이알의 제곱. 요거야, 요걸 절대값 에이알로 양변 나누면요, 이건 다 사라지고 여기는 R만 나와요. 절대값 R만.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이거 정리할 건데요. 절대값 R을 좀 치환할게요. 절대값 R을 X로 치환하고 문제를 풀어보면은, 저기 일 빼기 x제곱분의 삼, 여기가 일 마이너스 x 세제곱분의 칠 엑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대각선 이렇게 곱하면 같습니다. 곱하면 삼에 일 마이너스 x 세제곱이 그러면 칠 엑스에 일 마이너스 x제곱. 그래서 이거 전개시켜서 풀면 되는데요. 여기 보니까 일 빼기 x가 다 보이네요. 그리고 x는 절대값 r이었기 때문에 이게 아까 어, 요거는 r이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입니다. 그래서 이 절대값 r은 일보다 작아야 되겠죠. 영보다는 뭐 크거나 같고 영은 뭐 아니라고 했으니까 일단은 뭐 영보다는 크고 이렇게 됩니다. 일은 아니기 때문에 요거 양변을 x 빼기니까 일 마이너스 x로 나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인수분해 해보면 요거 일 마이너스 x에 일 플러스 x 플러스 x제곱 이렇게 돼요. 칠 엑스에 일 마이너스 x, x 플러스 일, 일 플러스 x라고 쓸까요? 이렇게. 양변 일 마이너스 x로 나눌 수 있어요. 나누면은 이제 이 차 방정식 모양 풀면 되겠죠. 이거 잘 안 보이면 그냥 다 전개시켜서 삼 차 방정식 인수정리 이용해서 구하면 됩니다. 그리고 전개시켜 보면 여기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삼, 칠 엑스 제곱 플러스 칠 엑스. 자, 이거 넘기면요. 사 엑스 제곱 넘어가면 플러스 사 엑스 마이너스 삼은 영. 이 엑스, 이 엑스, 삼, 일에 마이너스가 이렇게 붙어야 되겠죠. 그럼 x값이 마이너스 이분의 삼하고 이분의 일 나오는데 이 범위 약간 때문에 이분의 일만 가능합니다. 그래서 절대값 r은 이분의 일이다. 그러면 이제 r은 이제 뿔마 이분의 일인데 두 경우 볼게요. 이분의 일인 경우 집어넣으면 이분의 일 더하기 s가 여기 이분의 일이면 s 되겠죠. 그러면 s 사라지고 이분의 일이니까 말이 안 되죠. 모순이 발견됩니다. 그래서 s가 이분의 일일 때는 안 되고요. 자, 마이너스 이분의 일인 경우 대입을 해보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 더하기 s가 여기가 마이너스 s, 그래서 이에스가 이분의 일, s는 사분의 일. 요거는 말이 되네요. 그래서 요 경우가 이 조건들을 다 성립하는 모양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구하라고 하는 게요. 비엠분의 비이엔 마이너스 일 더하기 비삼엔 플러스 일. 자, 이겁니다. 근데 이거 따로따로 나눠볼게요. 이렇게. 자, 요거하고 요거 이렇게 볼 건데요. 이렇게. 이거 보면은 어차피 이거 같은 등비수열 비엔이고요. 여기 n이고 이엔 마이너스 일이니까요. 몇 개 차이 나냐면 이엔 마이너스 일에서 n 빼주면 엔 마이너스 일 개 차이 나죠. 공비가 사분의 일입니다. 이거에 엔 마이너스 일 제곱 이렇게 쓸 수 있어요. 더하기 이제 오른쪽은 삼 엔 플러스 일에서 n을 빼면 이 엔 플러스 일만큼 차이 나니까 이엔 플러스 일 이렇게 있다. 요거 이제 시그마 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공식 대입해보면 일 빼기 이건 공비가 사분의 일. 첫째 항은 여기 일 집어넣으면은 일 나오네요. 더하기. 자, 요거는 n이 하나씩 커지면 요거 사분의 일의 제곱씩 커지죠. 공비가 십육분의 일. 첫째 항은 일 집어넣으면은 사분의 일의 세제곱 육십사분의 일이 됩니다. 이거 분자분모에 사 곱해보면요. 사 빼기 일, 삼분의 사 이렇게 되고, 분자분모에 육십사 곱합니다. 그럼 여기 육십사 빼기 사니까 육십이 되고 여기는 일. 이거 육십으로 통분하면은 이십 곱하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가 팔십, 팔십일 이렇게 되겠네요. 자, 이렇게 되고 백이십 곱하라고 했죠. 여기에 백이십 곱하면은 십팔, 팔십일 곱하기 이니까 백육십이가 최종 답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